9일 오후 7시 37분 기준 4월 앨범 대상 순위에서 가수 박지현과 가수 손태진의 성적을 비교해보세요. 승자가 당신을 놀라게 할 것인가? 자세한 정보를 입력하시기 전 채널 등록, 채널 월간 멤버십 가입, 영상 좋아요를 눌러 최신 소식을 받아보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대한민국 가요계의 두 눈부신 박지현과 손태진이 4월 새 앨범으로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. 9일 오후 7시 37분 기준 두 사람 모두 눈부신 성과를 거뒀다. 박지현의 손전등을 켜세요 는 투표자 24,212명으로부터 60,261표를 얻어 득표율 16.3%를 기록했다. 이는 박지현의 팬 커뮤니티 내 카리스마와 영향력을 입증한 것이다. 이는 그 개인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서 일하는 팀에게도 자랑스러운 성과입니다. 한편 손태진의 앨범 Our Story 역시 투표자 23,941명으로부터 58,152표, 14.1%의 득표율을 기록하며 감동을 안겼다. 손태진은 이번 앨범을 통해 그간의 노력과 재능을 선보이며 팬들의 큰 호응을 얻었다. 둘 다 좋은 성적을 거뒀지만 3위 손태진에 비해 박지현이 2위로 살짝 앞서는 모습을 보였다. 이 작은 차이가 약간의 장점으로 간주될 수 있지만 이 치열한 경쟁에서는 모든 세부사항이 중요합니다. 박지현은 현재 음원 차트에서 가장 빛나는 스타 중 한 명임을 입증했고 팬들의 전폭적인 지지가 이를 확증한다. 그의 노력과 재능을 훌륭하게 보여준 박지현 선수에게 축하를 전합니다. 한편 손태진의 앨범 Our Story 역시 칭찬받을 만하다. 그의 성취는 그 자신뿐만 아니라 팬들에게도 자랑스러운 일이다. 손태진의 노력과 열정이 의미 있고 감동적인 음악 작품을 만들어냈다. 박지현과 손태진의 경쟁은 한국 음악 산업의 드라마를 더했고 두 사람의 수준 높은 음악 제품을 경험하게 되면 팬 커뮤니티 전체가 승자가 됩니다. 그들의 성공에 기여한 박지현, 손태진 선수를 비롯해 모든 팬들에게 축하를 전합니다.